하늘 뭐야?
안녕.
진이가 자기 <clears throat> 지각하는 거 다 찍힐 거래.
아, 맞네. <laughs> 저도 저기도 찍히겠네.
그니까.
어?
아, 이거.
뭐야? 이렇게 아크 아니야?
나 핸드폰 안 들고 왔네.
안 들어왔다고? 진짜? 그걸, 그걸 안 들고 올 수 있어?
그걸 언제 알았어?
방금.
와. 오빠 여기 인사해줘. 언니 브이로그 찍고 있어. 에어팟은 들고 왔네?
끼고 왔어.
몸이에요.
어, 완전 색깔이.
어.
그치?
몸이에요.
야, 성경, 너 밥 먹을 거야?
먹어야지. 배고파 죽겠어.
뭐 먹을 거야, 오빠? 오늘 밥 먹자, 밥.
밥? 쌀?
응, 쌀 먹자.
화폐 퀴즈 보는 거 오늘까지지.
응, 근데 아직 안 풀었어?
응.
보여줄까? 보여줄 수 있나?
근데 나 핸드폰 여기 이렇게 그냥 나중에 보여주세요.
네.
과대평가에 대한 그게.
난 다 들고 왔어, 심지어.
아, 진짜? 아, 니 진짜 저그단가다. 난 다 된 듯이였는데.
너무 맛있겠다. 아, 신발 왕따야.
에어포스.
짜증해요.
F, F.
성경 이거 버려야겠는데?
아니.
푸릇푸릇하지. 아, 아 저기요.
야, 아기들 한 세 시 넘어가면은 세, 아, 어.
아.
언니, 그 내 브이로그잖아. 이거 내가 정면이잖아. 여기다, 여기다가, 여기다 설치해, 여기다 설치해. 근데 오늘.
씨오씨 홈페이지는 뭐 전국에 내놔도 제일 잘 돼 있고 그중에 하나 수기 같은 게 잘 돼 있잖아요. 물론 많이 읽어보시겠지만 어, 수기는.
내일 저녁밥. 얼음만이 이만큼이나. 밖에 날씨 진짜 좋다.
응, 걸어오는 거 너무 더웠다.
난 책, 나 책도, 아, 그 책 스캔도 안 떴네, 오늘.
나 이제 책도 안 들고 와. 나 오늘 할까 하다가 어차피 안 봐줘가지고.
나는 안 떴구나.
우리 오늘도 걸을래? 날씨 너무 좋은데? 오늘 미세먼지 안 좋나?
응.
유튜브 갔나?
어, 오늘도 고된, 고된 하루가 되겠어. 오늘은 수업 안 했네.
아니, 아니었네. 가자.
입니다.
아, 근데 오늘 진짜 시간 안 갔어.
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줄 알아?
오늘 진짜 시간 안 갔어.
아니, 어, 열한 시 반까지 있었어?
열한 시까지. 그리고 집에 가서 경험 정리하는 과제 있거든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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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거 그냥 하고. 나 하고 나니까 한 시 반? 아, 너무 힘들다.
또 다니네?
응. 환경이 오나 오네?
그거 또 늦게 올 것 같아. 언니 핸드폰 들고 왔겠지 뭐.
야, 과자 너무 맛있는데?
수업이 이렇게 두 개 남았어요.
손에서 브이로그죠?
네. 응.
회화 보자, 회화.
야,
응. 어머니, 너무 잘해요.
야, 너무 잘해요.
아, 엉덩이.
이 유튜브 절반은 알설치 먹는 거 아니야?
응, 그러니까. 아, 맞네.
아, 다음 주 학교 두 번밖에 안 가고. 그 다음 주부터 다시 세 번?
아, 주.
아, 네, 이렇게 편하게 다니다가 이 학기 때 또 공강 하루밖에 없으면은 별로일 것 같아.